엄마가 기다리시겠다. 빨리 집에 가야지. 백화점을 나와보니 벌써 해가 뉘엿뉘엿 넘어가고 있었어요. 매우 속상한데 엄마까지 푸대접이에요. 진통제 줘. 엄마는 내 말에 대답도 안 해.
관심이 많고 나한테는 관심이 없어 라는 서운함 때문에 또 이러한 내 마음을 알아주지 못하는 엄마 사이에서 갈등이 있었는데요. 엄마가 나를 아끼는 마음을 느끼고 갈등이 해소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우리 집엔 형만 있고 나는 없.
박목월씨의 박목월씨의 이 시구나.
기억해주세요. 글의 특징입니다. 아, 이 특징은 꼭 기억해야 될 내용이니까요.
박목월씨. 아, 네.
하나하나 기억하면서 읽어볼게요.
네.
아직 말을 배우기 전에 아기가
네. 구름, 어리광?
네, 작가가요, 실제 있을 법한 이야기를 상상해서 꾸며 쓴 글을 동화라고 하죠. 그래서 재밌는 거예요. 그쵸? 자, 그럼 글의 특징도 가볼까요?